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이제 아, 가을이 이제 끝자락으로 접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이제 나무 잎들도 이렇게 누렇게, 붉게, 노랗게 이렇게, 아, 옷을 갈아입고 있죠. 자, 지금 이 시기 제가 작년 이맘때쯤 아, 땄던 버섯이 있습니다. 아, 바로 서리버섯, 아, 회색 깔때기 버섯이죠. 아, 정명은 네. 서리 올 때쯤 나오는 버섯이라고 해서 아주 맛있는 버섯으로 전국적으로 유명하죠. 아, 오늘 불현듯, 예, 이 버섯의 존재가 생각이 나서 어, 작년 영상을 찾아봤더니 이맘때쯤 되더라고요. 아, 작년은 한 시월 십, 이십삼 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작년보다 일주일 정도 늦었지만, 아, 올해는 뭐 추석도 빠르고, 어, 좀 전체적으로 많이 빨랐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는 또 비도 많이 왔죠. 아, 그래서 이제 비가 많이 와서, 아, 배추들, 아, 뿌리 썩은 병이 지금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버섯들은 상당히 이런 그 습한 조건들을 좋아하죠. 그래서 작년에 왔던 그 서리 버섯 산행을 했던 산에 와서 이 시기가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막 올라와 봤습니다. 자, 역시나 제 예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균륜을 이루고 자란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쭉, 예, 동그랗게. 자, 자, 지금 첫 번째 만난 요 군락인데 요 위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아마 오늘 꽤 많은, 어, 서리버섯을 채취할 것 같습니다. 자, 예, 상당히 맛이 좋아요. 예, 작년에 많이 해가지고 이걸 육개장을 끓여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이 좋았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 회색 깔때기 버섯, 일명 서리버섯 채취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올라오면서 한 오 킬로그램 이상은 딴 것 같아요. 아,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 주 포인트에 지금 올라왔는데 뭐 어마어마합니다. 크기도 엄청나고. 자, 이 버섯들은 균륜을 형성한다고 그랬어요. 동그랗게. 자, 그런데 이 균, 균륜이 아, 지금 이렇게 보면 쭉 올라가서 어, 지름이 한, 한 십오 미터 이상 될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균륜을 이루면서 자라고 있어요. 와, 지금 제가 봉투를, 봉투를 두 개를 들고 왔는데, 자, 요 깔때기가 이제 살짝 이렇게 펴진 형태죠. 와, 특 A 등급입니다. 와, 이제 봉투만 다 채우고 가야 되는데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와, 작년보다 아, 팔 일 정도 늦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버섯들이 나 있네요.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와우. 와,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자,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계속 자, 지름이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네요. 균륜이. 와, 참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건 이제 잘 갈무를 해서, 아, 이걸 이제 데쳐 가지고 데쳐 가지고 하루 정도, 어, 연한 소금물에 우릴 겁니다. 아, 독이 없는 버섯이라고 하더라도, 어, 간혹 체질에 따라서, 아, 중독 증상을 일으키는 분들이 반드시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야생 버섯들은 독이 없다고 해도, 아, 하루 정도, 아, 이제 데쳐 가지고 하, 하루 정도는 그 연한 소금물에 이렇게 담갔다가, 아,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요거를 데쳐서 얼려놨다가 두고두고, 어, 육개장을, 예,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 자, 여기 채취를 더 하고 또 위쪽으로 계속 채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이상 채취를 했는데, 와, 뭐 버섯 지옥입니다. 끝이 없어요, 끝이. 이렇게, 이렇게 따놓고 이렇게 또 새로 올라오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밟으면 안 되니까 균륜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채취를 하겠습니다. 다듬는 게 안 되네요. 자, 지금 요 균륜만 한 지름이 십오 미터 정도 되니까 양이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겠죠? 자, 또 옆으로. 와우, 대박입니다, 대박. 와, 어마어마하죠? 자, 요런 뭐 서리버섯 요런 종류들 뭐 높은 산에 있지 않아요. 아, 낮은 산에 있는데, 다만 이제 송이나 능이처럼 매년 나는 곳에서만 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구강자리들을 알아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저희 동네 가까운 데도 있을 법한데 안 보여서 지금 여기 제가 아, 저희 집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달려서 왔습니다.
그리고 어, 반드시 허락받은 산이 아니면 안 돼요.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어, 그 산주분 허락을 받고 올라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거기 밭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를 드렸더니 버섯 따러 왔냐고 <laughs> 기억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드리고 사모님하고 인사드리고 작년에 제가 커피도 한 잔 얻어 먹었는데, 네, 이렇게 많이 따서 또 거기도, 거기도 또 한 봉지 커다랗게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드리고 가야 되겠죠. 또 우리 산야초에 대한 관심도 많으시고, 아, 이분도 이쪽에 어수리를, 어수리를 심으실 계획이 있다고 하십니다. 와우, 어마어마해요. 자, 자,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자, 발품들 많이 팔으셔야 돼요. 뭐 자꾸 위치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알려드릴 수도 없고 <laughs> 반드시 본인들의 발품을 팔으셔서 구강자리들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끝없는, 끝없는 전쟁입니다. 버섯과의 전쟁. 지금 다행히 등산 배낭 안에 아, 비닐 봉투하고 자루가 넉넉히 있기 때문에 오늘 뭐 가급적이면 아, 시간이 좀 늦더라도 아, 많은 양을 채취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 제가 아, 산채식당 올해까지만 하죠. 예, 올해까지만 하기 때문에 좀 넉넉히, 넉넉히 두고 두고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다듬어서 또 자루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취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제 아, 해가 떨어지기 전이네요. 아, 열심히 채취를 했습니다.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커-, 커다란 봉투에 예, 하나 반 하고 지금 여기 자루로 하나 채워서 큰 배낭에 하나를 채웠습니다. 한 십오 킬로그램. 또 내년을 예, 기약을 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 각자의 예, 구강자리들 예, 만드셔서 예, 찾아보시고 발품 팔면 돼요. 어, 해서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아, 열심히 찾아보시고 본인의 구강자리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